할렐루야, 성경을 배워요 오전도사와 함께 오지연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넷째 날 창조에 대해 알아봅니다. 오늘 제 옷이 반짝반짝하지 않습니까? 넷째 날부터 눈에 볼 수 있는 빛이 창조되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뉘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은 넷째 날 하늘의 궁창에 해와 달과 별들을 창조하셨습니다. 큰 광명으로 낮을 주관하게 하는 태양과 작은 광명으로 밤을 주관하게 하는 달과 별들을 창조하셨습니다. 첫째 날 빛은 히브리어로 오르라고 하고 광명체는 마오르라고 합니다. 마오르는 빛을 담는 그릇이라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광명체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빛을 받아야만 빛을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해와 달과 별들의 창조의 목적에 관해 알아보면 첫째, 낮과 밤을 나뉘게 하라. 둘째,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셋째, 땅을 비추라입니다. 첫째, 하나님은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주야를 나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시편 백사 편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달로 절기를 정하시며 해는 그 지는 때를 알도다. 주께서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시니 삼림의 모든 짐승이 기어 나오나이다. 젊은 사자들은 그들의 먹이를 쫓아 부르짖으며 그들의 먹이를 하나님께 구하다가 해가 돋으면 물러가서 그들의 굴 속에 눕고 사람은 나와서 일하며 저녁까지 수고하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께서 지으신 것들이 땅에 가득하니이다.
이는 빛과 어둠을 통해 낮에 일하고 밤에 쉬는 것들이 있고 밤에 일하고 낮에 쉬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입니다. 예전에 우리나라에 통행금지라는 제도가 있었을 때 방범대원이라는 직업이 있었습니다. 낮에는 자고 밤에만 일하는, 그야말로 평생 밤낮을 거꾸로 생활하는데 그분들의 공통된 점이 수명이 짧다라고 들은 적이 있습니다. 특별히 젊다고 우리 청년들 몸을 생각해서 밤늦게까지 돌아다니지 마시고 밤새지 마시기 바랍니다. 일하고 쉬는 것은 생활의 리듬이며 질서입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밝음과 어둠이 모두 필요합니다. 낮만 계속된다면 얼마나 피곤할 것이며 또 밤만 계속된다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시편 백삼십육 편 팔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해와 달과 별들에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주관하다는 것은 영역을 두고 질서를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우주 공간에는 참으로 신비한 질서가 있습니다. 밤하늘에는 등대나 신호등도 없지만 수많은 별이 교통사고 한 건 일으키지 않고 각기 제 길을 가고 있습니다. 둘째, 광명으로 하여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징조는 히브리어로 오트입니다. 가인에게 주신 표와 노아와 맺은 언약의 무지개에도 또 표적과 기사를 나타낼 때도 사용되었습니다. 표징이라는 단어 역시 히브리어로 오트라고 하고 헬라어로는 세메이온이라고 되어 있는데 영어로는 사인으로 번역됩니다. 여기서는 천체의 변화로 징조란 자연 계시를 뜻합니다. 하나님은 해, 달, 그리고 무수한 별들의 움직임을 통해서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셨습니다. 또한 계절과 날과 해를 지정하셨다는 것은 대자연의 법칙을 정하셨다는 것입니다. 넷째 날부터 하나님이 지정한 대자연의 법칙은 수천 년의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습니다. 하루는 이십사 시간이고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입니다. 하루에 낮과 밤이 생기는 것은 우리가 사는 지구가 하루에 한 바퀴씩 도는 까닭입니다. 이것을 자전이라고 합니다. 태양이 떴다가 지고 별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이 모든 현상이 지구가 자전한다는 증거가 됩니다. 지구가 자전하는 속도를 보면 한 시간에 약 천 마일대쯤 되어 우리가 사는 지구의 하루가 이십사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시각은 달라도 전 세계가 모두 하루는 이십사 시간으로 공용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약 지구 자전의 속도가 한 시간에 백 마일대쯤 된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루의 길이가 약 열흘 정도 길게 될 것이므로 여름의 곡식은 열흘 동안 모두 뜨거운 태양에 타 죽을 걱정도 있고 봄에 심은 어린 곡식은 긴 밤에 전부 얼어 죽을 염려도 있습니다. 또 반면에 지구의 자전 속도가 지금보다 약 열 배 정도 빨라 시속 만 마일로 돈다고 한다면 하루의 길이가 현재의 십분의 일, 곧 이십사 시간이 이 점 사 시간밖에 되지 않을 테니 낮과 밤이 너무 자주 바뀌어 아마 정신을 차릴 수 없을 것입니다. 그야말로 눈 깜빡할 사이에 하루가 지나갈 것입니다. 누가 만일 이 모든 일이 저절로 된 것이다, 우연이다라고 한다면 그런 말이야말로 믿을래야 믿기지 않는 말일 것입니다. 셋째, 광명체들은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해와 달과 별들은 땅을 비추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 경배하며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신명기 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해와 달과 별들, 하늘 위의 모든 천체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천하 만민을 위하여 배정하신 것을 보고 미혹하여 그것에 경배하며 섬기지 말라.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징조라는 단어입니다. 이 징조라는 말을 두고서 하나님을 아는 사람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의 해석이 정반대로 갈라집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 징조를 정해진 운명의 사인으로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태양은 인간의 삶에 절대적인 영향을 줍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하루라도 태양을 보지 않으면 두렵고 춥고 기분이 언짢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날씨가 찌푸린 날은 영 기분이 안 좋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고대의 많은 사람은 몇 년 동안 흉년이 드는 것을 지금 통치하고 있는 왕에 대한 신의 불신임으로 생각해 흉년이 들 때 반역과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통치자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이 태양의 변화, 일기의 변화입니다. 또한 사람들은 하루하루 변하는 달의 모습에 운명의 조화가 있다고 믿으며 별 하나하나에 나의 운명이 결정되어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늘에서 별똥이 떨어지는 것을 보면 큰 인물이 죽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운명은 정해져 있는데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런 운명의 사인이 해와 달과 별들의 변화를 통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하늘의 뜻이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고 천체의 변화를 통하여 그 징조를 읽으려고 했습니다.
애굽의 왕들은 다 자기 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왕이 죽으면 피라미드에 구멍을 내서 왕의 눈과 그의 별이 일치하는 위치에 시체를 안치했습니다. 특히 바벨론은 별점으로 유명했습니다. 별을 보면서 인간의 운명과 국가의 장래를 점쳤습니다. 사실 예수님을 찾아온 동방박사들은 별을 연구하는 천문학자였습니다. 오늘날의 천문학자는 물리학자지만 옛날의 천문학자는 점술가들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일, 이 절 말씀입니다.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동방 박사들은 메시아의 탄생을 알리는 별을 보고 왕을 경배하기 위해 순례 길을 행하기도 했습니다. 성경이 징조라고 하는 것은 일기의 변화에 대한 규칙을 발견하는 것이며 자연 계시입니다. 예를 들어서 저녁 때에 노을이 붉게 물드는 것은 날씨가 더워질 표시라든지 태양이 뜨는 위치가 조금씩 달라지면 밤낮의 길이가 변한다든지 앞으로 태양이 불어오거나 곧 큰 비가 내릴 것 같은 조짐들이 바로 징조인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의 징조입니다. 이 엄청난 밤과 낮의 변화를 보면서 과학이 발달할 때까지 거의 모든 사람은 운명론자였습니다. 지금은 과학이 발달해서 태양과 달이 신이 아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들은 그냥 비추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현대인들은 철저히 하늘을 무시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별을 보지 않은 지 오래며 달을 구경하지 않은 지 오래입니다. 지금은 태양도 두려워하지 않고 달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현대인입니다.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아파트값이 올라가는 것이지 해나 달의 변화가 아닙니다. 고대인들은 해와 달을 두려워했고 현대인들은 반대로 완전히 무시하고 잊어버린 채 오히려 현대인들은 유에프오와 외계인에 관심이 생겼고 그것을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유에프오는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항공우주공학이 발전하면서 주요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미국에는 세계 최고로 가장 유명한 외계인 연구소인 에스이티아이까지 만들어졌습니다. 우리 은하 내의 다른 지적 생명체의 존재를 찾기 위한 과학자 집단을 통칭하는 이름으로 우주로부터의 신호를 모으고 외계 생명으로부터의 신호 여부를 분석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최초에는 미국 연방정부의 후원을 받은 국가지원 프로젝트였으나 아직까지 별다른 성과가 없자 예산 낭비라는 비판을 받아 지원이 축소되었습니다. 사실 외계 생명에 대한 관심과 논란은 오래전부터 지속되어 온 주제입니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에피쿠로스는 우주는 무한하다. 그래서 우리가 모르는 생명체가 사는 곳도 수없이 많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고대 로마의 시인 루크레티우스는 우주 어딘가 우리 지구와 같은 곳이 있어 사람이나 동물이 살고 있을 것이라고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면 유에프오는 정말로 존재할까요? 하나님은 유에프오와 외계인도 창조하셨을까요? 여러분, 유에프오란 미확인 비행 물체라는 뜻입니다. 즉, 무엇인지 정확히 알 수 없는 것, 정확히 확인할 수 없는 것으로 식별할 수 없는 항공기, 정찰기, 드론, 알 수 없는 새떼, 유성, 비행기 불빛, 조명, 레이더와 적외선 등 감지되지 않도록 개발된 군용 비행기인 스텔스기, 인공위성, 우주 쓰레기 같은 물체도 유에프오에 포함이 됩니다. 전도사님, 본 사람이 있다던데요. 개인적인 희망과 믿음만으로 결국 거짓과 조작으로 밝혀진 수많은 사례가 많습니다. 그런데도 추종자들이 있고 숭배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들 스스로 만든 종교입니다. 미국 할리우드의 유명 배우 톰 크루즈가 믿고 있는 관계로 더욱 유명해진 신흥 종교인 사이언톨로지가 있습니다. 성경이 예수나 하나님을 외계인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어이없는 이들의 성경 해석을 예를 들겠습니다. 사울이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가는 다마스쿠스 길에서 유에프오를 만났는데 그 유에프오에 발사된 약한 레이저 광선에 눈이 멀게 된 것이었고, 이에 사울은 혼미백산하여 상대의 정체를 물었고, 이에 돌아온 대답은 자신은 내가 박해하는 예수라는 것이었답니다. 즉 미확인 물체 유에프오에 예수님이 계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시니라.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누구이기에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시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시대에 적그리스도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구세주가 되려고 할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거짓된 영에게서 신문이나 영화, 공상과학 잡지, 영상기술, 만화 등 영향을 많이 받아왔습니다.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이와 연관되는 만화가 둘리, 마루치아라치, 은하철도 구구구 등이 있었으며 영화로는 에스에프인 유에프오, 이티, 에어리언, 인디펜던스 데이 등 계속 나올 것입니다. 따라서 외계인과 예수님은 연관이 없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인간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이지 외계인에 대해 죽었다고 기록하지 않습니다. 외계인이 만약 존재한다면 공의로운 하나님이 인간은 구원하시고 외계인은 구원하지 못할 리가 없지요. 이러한 사고는 오래된 마귀의 가르침이며 거짓된 영에게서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혼란스럽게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신 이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아멘. 다윗의 시편 팔 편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에 하늘과 천체들을 바라보고 깨달은 교훈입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이 광활한 천체에 비해 인간은 참으로 보잘것없는 존재에 불과합니다. 하물며 그것을 만드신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차지하는 위치는 너무도 보잘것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인간이 하나님의 관심거리가 된다는 사실에 다윗은 매우 놀라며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높이 찬양하고 있습니다. 마무리합니다. 넷째 날 해와 달과 별들을 창조하시고 그것들로 인해 낮과 밤을 나누게 하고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고 땅을 비추라 말씀하셨습니다.
옛 선조들은 오늘따라 달이 밝구나 라고 하지 않습니까? 원래 달은 언제나 밝습니다. 사랑하는 연인들이 별을 보며 이 별은 내 별, 저 별은 자기 별 합니다. 만약 하나님께 받은 선물의 가치를 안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해, 달, 별들의 선물에 대해 감사하기 시작할 때 내 것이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 세상과 우주를 준비하셨고 온 우주가 나를 위해 운행된다고 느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들을 단지 눈으로만 보지 말고 마음으로 보라고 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주신 해와 달과 별들이 얼마나 소중한 복된 것인가를 다시금 깨달을 수 있는 기회로 기대하며 넷째 날의 창조물들을 하나씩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을 보면서 운명에 빠지지도 토정 비결을 믿지도 않습니다. 징크스를 믿지 않습니다. 우리는 밤이 두렵지 않습니다. 밤에도 하나님이 달을 통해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수많은 별들을 통해서 우리를 위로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이 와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는 해와 달과 별들처럼 빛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샬롬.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